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천년사찰 힐링숲길 걷기명상. 저자 여태동. 출판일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천년사찰의 숲길 걸으며 치유와 위안 얻으시길 바랍니다. 책 소개. 천년사찰 숲길 걸으며 아나빠나사띠. 십여 년 전에 여태동 기자, 사찰 숲길을 거닐다 라는 연재명으로 저자가 속해 있는 불교신문에서 전국 사찰에 있는 숲을 걸으며 명상한 소회의 글을 담았다. 십여 년이 지나 한 권의 책으로 묶으려 한 이유는 사찰 숲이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높아지고 걷기 명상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사그라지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취재를 위해 다닌 숲길이었지만 십오 년 동안 다시 한번 숲길을 걸으며 들숨과 날숨 그리고 잠깐 멈춤의 명상을 했다. 더 나아가 나 자신을 관조하고 성찰하여 마음을 치유하고 불교의 깨달음을 추구해보았다. 아나, 빠나, 사띠를 설파한 초기불전 들숨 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의 경을 음미하며 붓다의 가르침을 되새김질해보기도 했다. 길게 들이쉬면서 길게 들이쉰다를 꿰뚫어 알고 길게 내쉬면서는 길게 내쉰다 임을 꿰뚫어 안다. 짧게 들이쉬면서는 짧게 들이쉰다 라고 꿰뚫어 알고 짧게 내쉬면서는 짧게 내쉰다 라고 꿰뚫어 안다. 온몸을 경험하면서 들이쉬리라 라며 공부짓고 온몸을 경험하면서 내쉬리라 라며 공부짓는다. 몸의 작용을 편안히 하면서 들이쉬리라 라며 공부짓고 몸의 작용을 편안히 하면서 내쉬리라 라며 공부짓는다. 이렇게 공부 지를 때 몸에서 몸을 관찰하면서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근면하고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면서 머문다. 저자 소개. 저자 여태동. 기자 피디. 천구백육십육 년 경북 영주시 문수면 막현마을에서 태어나 내성천 모래톱에서 뛰놀며 유년 시절을 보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불교신문 기자로 삼십 년 넘게 활동하고 있다. 편집국장과 논설위원을 역임했다. 법정 스님 관련 연구로 십여 편의 논문을 썼으며 한국숲과 문학명상협회에서 숲치유명상가 일 급 자격증을 취득했다. 숲과 문학치유사로 활동하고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숲에 들어 치유와 위안 얻으시길. 수고한 당신, 천년사찰 숲길로 떠나라. 현대인은 도무지 알 수 없이 바쁜 일상의 휴식 시간을 가지기가 쉽지 않다. 왜 사는가? 에 대한 물음을 곱씹어보지 않고 삶의 목적조차 잊어버리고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 뱅글뱅글 돌아가는 도시 생활에 파묻히다 보면 계절이 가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마는 경우가 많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 시간을 내어 천년사찰로 템플스테이를 떠나서 그곳 힐링숲에서 걷기 명상을 해보시길 권한다. 템플스테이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체험형과 휴식형이다. 체험형은 사찰에서 제공하는 선명상, 예불, 백팔배, 스님과의 차담, 발우공양 등 불교 수행과 예법을 가미하는 것이고 휴식형을 말 그대로 휴식 그 자체를 위한 것이다. 불교에 관심이 있다면 체험형을 권하고 그저 휴식이 필요할 때는 휴식형을 권한다.
그 휴식형 템플스테이를 하면서 천년 숲길로의 걷기 명상을 해보시라. 천년사찰이 가꾸어 놓은 천년 숲길을 걸으며 붓다의 호흡법인 아나빠나사티를 체험해보시라. 도시 생활에서 찌든 묵은 번뇌가 용광로에 쇠가 녹듯이 스스릉 녹으리라. 아나빠나사띠. 숨의 전 과정을 알면서 들이쉬고 숨의 전 과정을 알면서 내쉰다. 숨을 고요히 하면서 들이쉬고 숨을 고요히 하면서 내쉰다. 정의로운 세상을 염원하며 고통스러운 현실을 조문 한 시대의 방랑자가 머물렀던 만수산 무량사에 든다. 불볕더위 날씨에도 만수산의 깊은 숲은 더위를 품어 열기를 식혀준다. 계곡은 오랜 가뭄으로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다. 외기둥 두 개가 오래된 기와를 이고 있는 일주문 너머로 수백 년 넘은 느티나무 숲이 우거져 있다. 무량사로 들어가려면 다리를 건너야 한다. 사찰의 역사를 말해주는 사적비와 공덕비가 늘어서듯 서 있고 사찰이 배려해준 듯한 휴식처인 정자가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 다리를 건너 우측으로 들면 천왕문이 눈썹과 마주친다. 계단을 오르면 천왕문 너머의 석등과 오층 석탑, 이 층 규모의 극락전이 액자에 들어차 있는 듯이 눈에 쏙 들어온다. 무량사의 풍경은 전국에 사진 찍는 작가라면 누구나 알고 있을 만큼 유명하다. 늦여름 평일임에도 사진을 찍는 작가들의 셔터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온다. 종각 옆에 서 있는 느티나무와 소나무의 늘어짐이 석탑과 오층 석탑, 극락전과 묘한 조화를 이룬다. 한여름 내린 비로 자란 이름 모를 대형 버섯도 느티나무 아랫둥치에서 자기 멋을 더하며 자라나 있다. 비단 황학루를 비뚜름하게 지은 것만 아니다. 일주문에서 대웅전에 이르는 전각은 천년고찰이 지어질 때의 모습을 최대한 복원하고 살리는 방향으로 지어졌다. 그 길에 서 있는 나무는 최대한 살려놓았다. 건물은 낡아 허물어져 보수하고 복원된 흔적이 보인다. 그 사이에 서 있는 나무는 끈질긴 생명력으로 아름드리 고목이 되어 천년고찰 천년 숲길 위용을 자랑하고 있다. 이런 풍광은 세월이 담보되지 않고는 연출될 수 없는 모습이다. 잘 가꾸어진 직지숲길의 남다른 특징은 물길이다. 숲길이 나 있는 사이사이에 물길이 나 있다. 계곡에서 물을 끌어들여 사찰 경내 곳곳으로 흐르게 했다. 특별한 이유는 잘 모르겠으나 평지에 세워진 사찰에 물길이 있으면 조경학적으로 멋이 있을 게 분명하다. 여기에 물이 주는 정서적 안정감은 말하지 않아도 알 법하다. 사시사철 물이 마르지 않는 경내의 물길은 요즘 같은 계절에도 더위를 식혀주는 역할을 톡톡히 한다. 경내 곳곳에 서 있는 노거수도 주목할 만하다. 매표소 입구에 나 있는 오솔길의 전나무와 소나무, 벚나무는 천년고찰의 면모를 보여주기에 충분하다. 또 일주문을 지나 부도전 옆에 우뚝 서 있는 갈참나무의 수령은 예사롭지 않게 보인다. 몇백 년은 됨직한 갈참나무는 성인이 않아도 몇 아름은 된다. 그 나무에 은근히 기대어 속삭여본다. 아름드리 갈참나무야. 내 마음이 바로 보이니.
용문사 은행나무는 오랜 세월의 전란 속에서도 불타지 않고 살아남은 나무라고 하여 천왕목이라고도 불렸으며 조선 세종 때에는 정삼품 이상에 해당하는 벼슬인 당상 직첩을 하사받기도 했다. 정미년 천구백칠 년 의병이 일어났을 때는 일본군이 절을 불태웠으나 이 나무만은 화를 면했다. 옛날에 어떤 사람이 이 나무를 자르려고 톱을 대는 순간 피가 쏟아지고 하늘에서는 천둥이 쳤다고 한다. 또 나라에 변고가 있을 때는 이 나무가 소리를 내어 그것을 알렸으며 조선 고종이 세상을 떠났을 때는 큰 가지 하나가 부러져 떨어졌다고 한다. 용문사는 우리 민족이 나라를 잃었을 때 분연히 일어난 양평의병의 근원지였다. 당시 일제는 대한제국의 황제를 강제 퇴위시키고 군대를 해산시키며 국권을 찬탈하려 했다. 이러한 시기에 양평의병은 대일항전의 기치를 높이 들었다. 양평의병은 용문산 용문사를 비롯해 상원사와 산하사를 근거지로 활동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